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식 전문가 흑기사입니다. 예, 오늘 시장 하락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분들 고민이 깊어지실 텐데요. 지금 현재 국내 증시는 일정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횡보하는 시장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아무래도 최근 제외하고도 작년, 재작년부터 해서 좀 힘든 시장이 계속적으로 이어져 왔잖아요. 작년부터 해서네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급락이 나오는 거 어떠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뭐 아직까지는 지지선 잘 지키면서, 물론 이제 추세가 조금 아래로 꺾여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게 뭐 하락 추세, 급락 추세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현재 뭐 일단 지지선 여기, 물론 이 추세는 이렇게 약간 아래로 꺾여 있지만요. 예, 지지선 잘 지키면은 다음 주 또 이제 좋은 흐름 가져갈 수가 있고, 지금 코스피, 코스닥 모두 좀 아래 바닥권에서 횡보 중이다, 위아래 등락 나오면서요. 예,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린 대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런 시장에서는 오히려 지금과 같은 상황이 기회다. 왜냐면은 바닥권에서 그래서 잘 지지받는데 좀 빠졌을 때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제가 보기로도 좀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저점 기회에서 뭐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골드스탁에서 무료로 가능한 어플이 있습니다. 네, 구글 앱스토어에서 유캔스탁이라고 검색하시면 해당 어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실시간 방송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아래 메신저 보이시죠? 예, 해당 메신저로 실시간으로 장중에 종목 매수가 포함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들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빨리 해당 그 어플 설치하셔가지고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어플 설치도 힘들고 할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아래 화면 방송 아래에 보시면은 번호 보이시죠? 해당 번호로 문자로 숫자 1번 입력해서 전송해 주시면 무료 체험 받아보실 수 있도록 다 안내 드리니까요. 예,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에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DNC 미디어, 저희가 매수를 했었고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오늘로다가 수익률 50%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뭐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테고, 제가 뭐 이 종목 기다리지도 않고 수익 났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 매수하고 나서 다소 한 2주 정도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점 혹은 눌림목 종목들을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예, 해당 종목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한 2주 정도 기간은 걸렸습니다. 걸렸는데 한 50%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어제란다. 아까 전에 제가 방송 드렸을 때도 이미 여기에서 매물대가 지금 내려오고 있다, 부딪혔기 때문에 절반은 일단 매도를 했는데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보시는 분들은 보이실 텐데 정확히 해당 위치에서 부딪히고 다소 조정을 받고는 있습니다. 근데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거래량 자체도 어느 정도 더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해당 매물대 25,000원까지 돌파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엄청난 수익 가능한 종목이거든요. 네, 한번 주의 깊게 보셨다가 나중에 조금 조정 받았을 때 뭐 자신 있으신 분들은 매수도 가능합니다. 다만 저희는 이미 50% 수익권을 도달했고 지금은 한 40% 정도 됩니다. 40% 정도 수익도 나쁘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절반의 물량은 들고 있다. 그래도 한번 관심 종목 넣고 지켜보시면 저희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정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어플 통해서 이미 추천이 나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플 다운받아서 진행하시거나 아래 하단으로다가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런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후속주, 다음 지금과 같이 조정을 받았을 때 꼭 사야 되는 종목 어떤 게 있는지 다음 후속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5G, 쉽게 말해서 통신 관련주입니다. 지금 제약바이오주 많이 올라간다라고 말해놓고 왜 통신주냐? 물론 제약바이오주 좋은 종목들 많이 있죠. 근데 저희도 이미 제약바이오주엔 포트가 좀 많이 채워놓은 상태이고 지금 올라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앞에 설명드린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말씀드렸기 때문에 아직은 뭐 매수가 근처라서 매수 가능하지만, 그렇다고 제약주만 <laughs> 국내에 있는 제약주만 다 <laughs> 이제 추천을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만약에 지금 통신주들 주의 깊게 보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본인 주식에 어느 정도 고수다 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알게 모르게 그 통신 관련주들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눈으로 되게 보기 쉽게 말씀드릴게요. 보시다시피 1950원에서 요 아래 하단 라인인 1750원까지 해서 박스권으로, 누가 봐도 박스권입니다. 상한가 이후에 박스권으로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이거 솔직히 못 먹으면 바보거든요. 요 아래에서만 사면 수익이 가능합니다. 물론 지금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지금부터 해서 만약에 1차 매수를 하시고 만약에 조금 빠졌다라면 여기서 2차 매수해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왜 지금 이제 매수 추천을 하느냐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빠르면은 내일 혹은 다음 주에 갭으로다가 상승을 나올 수가 있는 위치거든요. 지금 위치가 어느 정도 물량은 이제 다 받았고, 예, 물량 매물 소화 위에서 쏟아지는 매물을 다 받았다. 그러고 횡보한 지 지금 벌써 기간이 한 달 가까이 됐습니다. 이미 앞에서 수익 실현했던 종목입니다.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해 가지고 한번 수익 실현을 하고 빠져나온 종목인데, 그래도 보게 되면 이제 다시 갈 때가 됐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해당 종목이 뭐 늦어도 아마 다음 주, 만약에 여기까지 이제 조정을 한번 받는다라고 하면은 다음 주 이제 조정 받고 바로 이제 반등이 나올 텐데 길어봐야 1, 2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해서 만약에 바로 올라가면 그대로 수익 실현하시고, 아니라고 한다면 여기 하단 보이시죠? 예, 정확히 눈에도 보일 겁니다. 요 하단 1750원 근처 부분에서 다시 한 번만 매수 추매도 가능하니까요. 하셔가지고 수익 실현 가능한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이제 5G 통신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앞에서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회원님들 모르실 수가 있는데 네옴시티라는 게 뭐냐면은 이 전체적인 하나의 도시를 만드는 구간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드는 비용이 1,000억, 1,000조 원. 네, 뭐 1조, 2조 아니고 1,000조 원의 규모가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네옴시티라는 것 자체가 사우디가 그동안 원유에 너무 의존도가 컸기 때문에 이 네옴시티는 원유, 그러니까 석유가 안 들어가는 도시를 만들어서 이미지 개선과 함께 뭐 이제 도시 경제 발전까지 이루겠다는 두 가지 토끼를 동시에 잡겠다는 이제 계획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게 통신, 뭐 예를 들어 도로 인프라부터 시작해서 뭐 신재생 에너지, 예, 이런 게 다 복합적으로 들어간다. 여기 관련돼서 통신 관련주, 특히 해당 종목 자체가 움직임이 이미 나왔고 기다리면 올라갈 종목이다. 해당 지금 설명드린 이 종목 매수 참여하시는 분들, 예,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누가 봐도 눈에 띄게 상승 바로 급등 전에 있는 종목인 거거든요. 지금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상단에. 그럼 여기만 돌파하면 바로 급등이거든요. 예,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 빨리 지금 빨리 문자로 보내주시면 오늘 장중에도 매수 가능하니까요. 예, 문의 주시고요. 예, 저는 주식 전문가 흑기사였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